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K-팝 대표 걸그룹 뉴진스와 소속사 어도어 사이의 법적 갈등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법원이 뉴진스 멤버들에게 독자 활동을 할 경우 1인당 10억 원씩이라는 엄청난 배상 결정을 내렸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부 법원이 내린 간접강제 결정이란? 서울중앙지방법원 제52민사부는 어도어가 뉴진스를 상대로 제기한 간접강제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여기서 간접강제란 쉽게 말해 법원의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일정 금액을 벌금처럼 물어야 하는 조치입니다. 이번 판결에 따라 뉴진스 멤버 한 명이 어도어 몰래 독자 활동을 하면 10억 원, 5명이 함께 움직이면 최대 50억 원까지 배상해야 한다는 의미죠. 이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법적 효력이 있는 결정입니다. 2부 법원이 주목한 두 가지 핵심 사건. 그렇다면 법원이 왜 이런 강경한 조치를 내렸을까요? 재판부는 뉴진스 측의 다음 두 가지 행동을 가처분 결정 위반으로 판단했습니다. 첫째, 지난해 11월 뉴진스가 전속계약 해지 선언 이후 올해 2월까지 계속해서 어도어와 관계를 단절하고 독자 활동하겠다는 입장을 유지한 점. 둘째, 가처분 결정이 내려진 불과 이틀 뒤 뉴진스가 NJG라는 새로운 그룹명으로 홍콩에서 신곡을 발표하며 무대에 오른 점입니다. 법원은 이를 단순한 해프닝이 아닌 의도적인 독자 행보로 해석했고, 향후에도 이런 활동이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고 본 겁니다. 3부 뉴진스의 입장과 앞으로의 활동 전망. 뉴진스는 앞서 어도어와의 법적 분쟁 속에서도 NJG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이어갔고, 실제로 콘서트에 참여하며 신곡까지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이 기획사의 동의 없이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법원은 소속사의 권리를 침해했다고 판단한 것이죠. 결국 이번 결정은 뉴진스의 독자 활동에 실질적인 제동을 거는 셈이 됐고, 앞으로 뉴진스가 어도어의 승인 없이 움직이기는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4부 엔터산업의 계약 갈등, 그 본질은? 이번 사태는 단순히 스타와 소속사의 다툼을 넘어 K-팝 산업 내 계약 구조와 아이돌 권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아이돌 멤버들이 기획사에 소속돼 활동하면서도 일정 시점 이후 독립을 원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법원이 정한 가처분 결정 이후에도 이를 무시하고 활동할 경우 법적 책임이 뒤따를 수 있다는 점을 이번 사례가 보여주고 있죠. 뉴진스를 둘러싼 법적 공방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본안 소송과 추가 절차에서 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그리고 뉴진스 멤버들과 어도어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계속해서 주목해봐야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